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가상화폐 파트너 코인겟입니다. 어제 나스닥이 4% 급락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따라 비트코인도 4%의 급락을 보여줬는데요. 나스닥과 비트코인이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은 하락을 하였는지 정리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스닥은 월간으로 13.3% 추락해 2008년 10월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최대의 월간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나스닥이 하락한 이유는 인플레이션 급등에 따른 연준의 공격적 금리 인상이 기술주 매도세를 촉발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여집니다. 특히 이날 나스닥의 낙폭이 큰 것은 월가의 대형 기술주들이 일제히 급락했기 때문인데요. 대형 기술주 중 하나인 아마존이 14% 폭락을 보여줬습니다. 리비안은 지난 1분기 동안 월가에서 기술주 매도세가 출현함에 따라 주가가 반토막이 났는데 이에 따라 아마존은 리비안 투자로 76억 달러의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아마존이 손실을 낸 건 2015년 이후 7년 만입니다. 더 나아가 아마존은 2분기 실적이 더욱 악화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또 다른 대형 기술주 중 하나인 애플도 3.6% 급락을 보여줬습니다. 이는 전일 애플이 장마감 후 월가의 예상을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했으나 팀 쿡 최고 경영자가 중국의 코로나19 봉쇄로 공급망이 압박을 받고 있다고 경고하자 급락을 보여줬는데요. 애플은 아이폰 전량을 중국에서 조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코로나19로 인한 상하이 봉쇄로 아이폰 조립 공장이 잇따라 생산을 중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애플의 공급망에 엄청난 타격을 가해 애플 또한 급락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 대형 기술주 중 하나인 테슬라도 0.77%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테슬라도 일론 머스크 최고 경영자가 트위터 인수를 위해 테슬라의 주식 85억 달러를 매도했다는 소식으로 하락한 건데요. 이로 인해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를 선언한 이후 트위터 주가는 27% 급등했지만 테슬라의 주가는 반대로 19% 하락하였습니다. 이렇게 월가의 기술주 대명사인 아마존, 애플, 테슬라 등이 일제히 하락하자 나스닥이 4% 이상 급락하였습니다. 비트코인은 나스닥과 커플링되어 움직인다는 것 지나가는 강아지도 알 정도로 나스닥이 갑작스레 급락하자 비트코인도 하락을 면치 못하였습니다. 테라, 루나 사건 때 올해 최저점을 찍고 어느 정도 사태가 진정되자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나스닥이 갑자기 급락을 하자 반등 상승한 부분을 모두 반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끝이 아니라 6월에 긴축, 7월에 FOMC, 금리 인상 등 아직까지도 악재가 남아있는 상황이라 더욱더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하는 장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이런 장에서도 정신을 차리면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10%, 20% 수익 충분히 낼 수 있습니다. 저희 전문 트레이더분이 시장 상황을 면밀히 분석하여 거시경제, 금융경제, 차트 분석, 단계별로 분석하고 수익 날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정보방에서 이러한 노하우, 스킬 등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릴 겁니다. 정보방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전문 연구원이 순차적으로 연락을 해드려 정보방에 입장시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